안녕하세요, 승희예요. 저 제가 학교에서 받아온 장수풍뎅이가 있거든요. 근데 암컷이 나왔는데 풀어주러 왔는데 어떤 나무에 붙일 수가 없어요.
자, 한번 보여주자.
하나, 둘.
잠깐만, 그냥 저 잡아봐. 얘를 찍어봐.
자, 지금 우리 아빠가 보여주는데 생각보다 장수풍뎅이가 이렇게 생겼거든요. 오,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! 오!
우, 우,
나 이게 슬퍼. 오, 날아간다, 날아간다! 오!
잘 가.
잘 가!
와, 엄청 높이 날아간다.
그치, 아빠. 지금
어?
먹혔어? 아, 안 먹혔다, 안 먹혔다. 저기, 저기 아파트에 붙었거든요? 우와, 신기하네?
야, 너 나무를 어디로 가? 야, 나무에 붙여주려고 그랬더니 가버렸어, 그냥.
뭐 어쩔 수 없죠?
자, 우리, 응.
근데, 장수풍뎅이가, 아니, 애초에, 흙도 이쪽에다 뿌려줄까?
그래.
애들도 살 수 있어.
응. 잘가라, 장수풍뎅아.
그리고,